네, 나도야 간다의 나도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여기가 일명 배곧 신도시라고 하는 데인데요. 여기 건강밥상 심마니라는 곳을 왔습니다. 자, 여기 심마니의 어떤 메뉴와 또, 어, 맛은 가격 어떤지 직접 들어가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여기 보시면 건강밥상 심마니 이래가지고 이제 메뉴가, 어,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어, 곤드레 돌솥밥 무료 이래가지고, 어, 이게 이제 주문 써있네요, 그죠? 음, 아, 여기 황금 버섯 백숙, 그 다음에 십전 대보 백숙. 야, 시원한 생맥주. 오늘은 이제 술은 안 먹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 여기 써있네. 건강밥상 곤드레 정식, 어, 만 오천구백 원. 보통 뭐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떨어지는데 만 오천구백 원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방 보쌈은 추가로 하면 만 삼천 원이고, 아, 굴 도, 돌솥밥도 있어요. 이게, 이건 이천 원 추가고, 여기 보면, 아, 이게, 어, 소고기 숙주 볶음, 이거는 만 사천 냥. 자, 그 다음에, 어, 이게 괜찮네. 불로장생 샤브샤브 해가지고, 어, 소고기 버섯 샤브 추가 만 천 원, 음, 버섯 추가 구천오백 원 이래가지고, 이야, 또 이름 잘 지었네, 그죠? 불로장생. 먹으면은 불로장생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 같은데. 그리고 풍성한 밥상, 보쌈, 어, 메뉴가 상당히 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메, 메뉴는 뭐 모든 만두, 갈비 만두 이렇게 쫙 있는데, 어, 돌솥밥도 따로 파는구나. 그리고, 어, 영, 영약입니다. 영약 삼계탕. 그 다음에 명품 식사. 어, 여기 보시면은 십전 대보 백숙. 아, 그냥 백숙이 아니네요, 그죠? 십전 대보탕 우리 유명하지 않습니까? 저도 먹어보진 않았는데 그거를 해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십전 대보 토종 닭백숙가 있고요. 어, 무슨 백과사전 같아요. 왜 이렇게 많아? <laughs> 황금 버섯 백숙. 이야, 이건 좀 가격이 셉니다. 그 다음에 보양 한방 옷 백숙 이렇게 했는데 주류 한번 볼게요. 음, 먹을 일은 없지만 사 점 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심마니에서 보약 드세요. 아, 이렇게, 어, 메뉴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무제한 셀프바 이렇게 써 있어요. 필요하시면 얼마든지 가져다 드세요. 셀프바 한번 볼게요. 어, 십전 대보 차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녹차, 매실차가 있는데, 음, 찬 가지, 어, 셀프로 이제 갖다 먹는 거죠, 그죠? 어, 시원한 거, 뭐 동치미도 있고, 양파로 만든 것도 있고, 깍두기, 어, 그리고 열, 열대과일까지 이렇게 있네요. 어, 여기 있습니다. 찬이 그 너무 많이 버려지니까, 드실 만큼 딱 이렇게, 어, 권유도 하고, 요새 또 코로나십구 때문에 신경 많이 쓰지 않습니까? 뭐 손 소독제, 뭐 직원분들 마스크 이런 위생까지, 어, 아주 신경을 자세하게 쓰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십전 대보차인데 제가 한번 십전 대보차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이 차가 모르겠어. 개인적으로 십전 대보차는 먹어본 적이 없는데 딱 들어가니까 어우, 이 느낌이 그 뭐라 그럴까요? 음, 몸이 좀 확 달아오른다 그럴까? 아, 그런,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우, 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어, 그런 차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싸가지고 가고 싶네요. 십전 대보차. 어, 좋네요. 음. 아, 이게 은이버섯이라는 거군요. 은이버섯. 아, 양귀비의 건강식으로 알려진 은이버섯. 어, 전 처음 봤어요. 은이버섯. 어, 피부 미용에 좋고, 어, 식이섬유가 많아서 골다공증 예방. 어, 이게 은이버섯이네요. 자, 그럼 여기 보면 이제 심마니 이거 찬들 저 나와 있고, 와, 이게 그 열세 가지 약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이십사 시간 보관했다고 하는 육수입니다. 아, 이러니까 또 건강에 더 좋은 것 같네요. 자, 건강밥상 심마니 이래가지고, 뭐 여기는 곤드레 가마 솥밥이 유명하니까, 어, 이렇게 또 쫙 나와 있는데요. 그 얘기가 무섭게 지금 뭐 반찬들이 깔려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음, 이거는 네, 잡채. 그리고 이건, 이건 뭐, 이건 아, 해파리.
은이버섯 해파리 냉채예요.
예, 이것도 깔끔해 보이고, 아, 이거는 그냥 콩. 어, 이 반찬이 데코레이션 나오는 게, 어, 굉장히 깔, 가자미죠?
네.
가자미고, 이게 뭔가요?
한방 녹두 닭죽이에요.
아, 닭죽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은이버섯 탕에 들어가는 십전대보 육수예요.
아, 십전대보 육수. 이거는 얼마 정도 끓여줍니까?
금방 끓으면 저희가 손질해드릴 거예요.
아, 손질, 아, 저희가 뭔가 알아, 저, 셀프가 아니라 수- 어, 손질을 해주시고.
네. 네네.
네네, 좋습니다. 어, 여기 생긴 지가 어- 얼마 됐죠?
저희 일 년 넘었어요.
아, 일 년 넘었어요.
작년 십, 네, 재작년 십이월.
아, 소문 듣고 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사실 검색하고 왔어요.
아, 네.
소문 아니고.
감사합니다.
예, 근데 역시 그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많네요.
음, 이따가 죽 먼저 드시고 계시면 곤드레 밥이랑 탕, 아까 은이버섯탕 같이 나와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이걸 일단은 끓여서 먹은 다음에 곤드레 밥이 나온다니까 이거 끓여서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한방 녹두 닭죽이 이렇게 나왔어요. 잘 보이려나? 어, 보이죠? 요거 한번 맛을 볼게요. 야, 이게 닭죽은 뭐 많이 먹었는데 녹두가 들어있다니까 한번 어떤지 맛을 보겠습니다. 어우, 뜨거워.
음, 일단은 그 직원분께서 뼈를 다 걸러 주셔가지고 이렇게 먹을 때 뼈 이렇게 잔뼈 신경 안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약간 그 독특한 녹두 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그 녹두 향이구나. 아, 여러분한테 맛하고 향을 아, 전달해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대리 만족으로 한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한방 녹두 닭, 닭죽. 이거 괜찮네요. 어우, 또 밑반찬도 많아가지고 닭죽 먹으면서 골고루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휴, 와, 심마니. 야, 이름 진짜 잘 지은 것 같아. 음. 자, 이번에는 어, 은이, 은이 버섯이랑 해파리 냉채로 만든 요걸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은이버섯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은이버섯? 음, 야, 은이버섯은 씹는 맛이, 어우, 식감이 굉장히 좋네요. 와, 그 뭐랄까, 와, 찰진 음식 같은 거 먹는 그런 느낌이고, 뭐 해파리 냉채 많이 드시니까, 그죠? 음, 근데 야, 은이버섯, 야, 진짜 식감 좋네요. 와, 나중에 은이버섯만 따로 한번 먹어보고 싶은 그런 충동이 드네요. 오우, 맛있네. 자, 두 번째는 은이버섯탕이 나왔어요. 아까 그 제가 보여드렸죠. 요, 요게 은이, 은이버섯, 은이버섯하고 해파리 냉채인데, 요 은이버섯탕으로 은이, 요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요거. 요, 요, 보이시죠? 요거 은이, 은이버섯탕이 나왔네요. 어, 이것도 굉장히 뭐랄까, 좀 끓고 난 다음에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은이가 식감이 좋기 때문에 기본적인 탕도 좀 맛이 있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것도 먹는 모습 보여드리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돌솥밥이 나왔어요. 이거 뜨거워서 한번 열어볼게요, 밥. 오, 곤드레. 와, 이게 곤, 이게 곤드레 돌솥밥, 곤드레 들어, 들어있네요. 그죠? 야, 요거 곤드레 밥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요 밥이랑 은이버섯탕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자, 볼려 은이버섯 매운탕이 나왔어요. 아까 저 의, 은이버섯이 굉장히 뭐랄까 식감이 좋아가지고 매운탕도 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 이거는 한방, 한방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그 한의원에서 조제해준, 음, 그런 약재를 먹는 듯한, 아, 마치 그 조선시대 때, 음, 인조 때죠. 어, 어, 광해군과 인조 때 그 허준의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그런 음식을 먹는 듯한, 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은이버섯 매운탕도 굉장히 맛있네요. 어휴, 속이 그냥 시원해집니다. 자, 곤드레 밥 나왔어요. 요거 보시면 여러분들 혹시 곤드레를 다른 말로 뭐라 부르는지 아세요? 이게 고려 엉겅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 아마 고려 때부터 본격적으로 뭐 먹지 않았지만 그때부터 아마 귀족들을 중심으로 아마 먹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요 곤드레가요, 여러분들, 음, 이게 이제 구황식물이에요. 구황식물이 뭐냐면, 아, 우리가 전쟁 때나 가뭄 때 먹을 게 없잖아요. 아, 그걸 대신해서 먹는 풀을, 아, 구황식물이라 하는데, 이게 아마 보릿고기 때 많이 먹었고, 어, 그만큼 이제 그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어, 구황식물로도 활용됐고, 지금은 뭐 우리가 이제 예전에는 그렇게 구황식물로 먹었지만 이제 웰빙 시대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 먹을 게 없어서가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아, 곤드레 밥을 먹는 거죠. 일명 곤드레 돌솥밥이죠. 아, 제가 이제 들고서 찍으려고 하니 뭐 어쩔 수 없는데, 아, 이게 진짜 이게 한, 한 수저 한 수저가 건강이 이렇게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우, 밥 보세요. 그죠? 아주 예술입니다. 아우, 아주 좋네요. 자, 지금 이 곤드레 밥을, 아, 양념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아, 매운맛 양념이랑 매콤한 거죠. 매콤한 양념, 일반 양념이 있는데, 저는 이제 매콤한 양념으로 한번, 아, 요걸 비벼봤습니다. 맛이 어떨지 한번, 아, 보도록 할게요. 어우, 막 지금 얘기하면서도 막 침이 돌아요. 음, 야, 이게 밥이 일반 밥보다 곤드레가 넘기기도 되게 좋고, 또 뭐랄까, 야, 딱 들어가면서도, 아, 진짜 소화도 잘 되겠다 이런 느낌 들고, 여러분들 혹시 곤드레가 가격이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왜냐면 이게 뭐 정선이나 평창 쪽에서 나오는데, 이게 그냥 따서 뭐 우리 소비자의 밥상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건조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이 비싸집니다. 실제로 캐면은 그렇게 비쌀 것 같진 않은데, 일단 강원도까지 가야 되고 가서 캔 다음에 건조를 해야 되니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곤드레 밥, 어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곤드레에 대한 혹시 어원 아세요? 곤드레 만드레 뭐 이런 박현민 씨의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이 곤드레가 뭐냐면 곤드레 줄기가 아, 바람에 불면 이 술 먹은 사람처럼 흔들려서 거기에 기용해가지고 곤드레란 얘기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뭐 오늘 술을 안 먹으니까 곤드레 밥으로 아주 그냥 끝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자 오늘 건강 밥상 심마니에서 어, 곤드레 정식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와, 진짜 곤드레 정식에 이렇게 또 많은 반찬하고 또 그다음에 아, 은이버섯이 저는 굉장히 좀 제 뇌리에 각인이 크게 됐는데, 자 이렇게 건강 밥상 여러분들 주변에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건강한 음식을 꼭 드시고 어, 여러분들의 어, 삶의 활력을 아, 한번 찾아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어, 건강 밥상 심마니 별이 다섯 개 중에 별이 여덟 개.